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마늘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요.
네, 마늘의 평당 수익하고 음, 귀농했을 때 추천 작물로 될, 되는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망다, 평당 수익하고 귀농했을 때 어, 되는지 한번. 네. 마늘이 우리는 이게 부업입니다. 우리는 주 수입이 오이고요.
예.
우리가 이 마늘을 부업으로 했는지는 지금 올해가 삼 년 차거든요.
네.
근데 이 마늘은 난지형입니다. 이, 이 난지형 마늘은 저기 창녕에서 많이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그래서 우리가 첫해 할 때는 창녕도 가고 영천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영천에 가서도 어떻게 재배하는지 보고 그래 왔어요.
그렇죠. 네.
그래갖고 첫 해에 우리가 칠, 어, 어, 첫 해에는 칠백, 그래서 우리는 부업이기 때문에 많이는 못하고 칠백 평 하거든요.
우리가 삼 년 농사 지었어요. 지금 삼 년째 농사 짓고 있어요.
칠백 평 했, 했을 때 그때 키로당 얼마였었죠? 우리 그때?
사천이백 원.
사천이백 원에 팔았어요.
좋은 거.
좋은 거. 그래가지고 평당 이만 난지형 마늘은 한 칠 킬로그램 정도 생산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때 칠백 평에 칠 킬로그램 정도 생산을 했으니까 사천구백 킬로그램 나와서 곱하기 사천이백 원 하니까 그때 한 이천만 원 정도 가까이 수입이 들어왔었어요.
이천만 원. 예. 그때는 많이 비쌌죠.
그, 그게 가격이 많이 좋은지 모르고
많이 좋았죠. 그해, 그해는 가격이 제일 좋았지.
모르겠어요. 우리는 그때 그게 다 당연한 가격이다 생각을 하고 했지요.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죠. 그거는.
그때 어 첫해 그렇게 했잖아 우리. 그래갖고 칠천 그때 이제 이천 칠백 평에 이천만 원을 했어요. 그래갖고 인건비 뭐 백만 원도 안 들었죠. 칠백 평이니까 조금이니까 그거 하고 뭐 이래저래 빼도 어 시, 어, 첫 해에 시값이 조금 비싸갖고 시값 빼고 뭐 이래도 부업치고는 돈 천만 원 더 남았어요.
마늘값이, 씨값이, 씨값이 그거지. 괜찮았죠.
그쵸? 응, 부업 칠백 평에 부업이니까.
응, 그렇죠.
그, 그래, 괜찮았는데, 그거를 믿고, 그 다음에 우리가 배로 늘립니다.
그렇죠.
천사백 평으로. <laughs> 근데 천사백 평 늘려가지고 반은 어, 어, 얼었어. 그쵸?
그렇죠.
어, 작년에, 작년에 억수로 추웠잖아요.
그해 작년에 많이 추웠죠.
억수로 추워가지고 우리가 보온을 제대로 안 한 거는, 어, 안 한 거는 얼어가지고 또 생산을 못 하고, 그리고 나머지 반만 살려서, 그러니까 맨날 똑같이 칠백 평이었어요.
부직포를 안 덮었고. 그렇죠.
칠백 평인데 그렇게 겨울에 추워버리니까 얘는 난지형 마늘은 알이 안 굵어요.
알이 안 굵어요.
그리고 우리가 또 이렇게 재배 에, 미숙한 점도 노하우도 없고, 그리고 미숙한 점도 있겠죠.
노하우, 노하우도 많이 없고.
그래서 자 그때 같은 경우에, 그런데 이게 상품 품질이 또 안 좋으니까 그 해는 전체적으로 가격이 다운이 됐어요.
음, 그렇죠.
작년 가격은 키로당 이천팔백 원.
음,
근데 창녕 쪽에는 그래도 기술이 있어갖고 마늘을 굵게 했는지 창녕 사람들한테는 그때 물어보니까 삼천이백 원까지 키로당 받았대요. 그러니까 이게 지역마다 조금씩 수익은 다릅니다. 근데 우리 기준으로 이야기하면 작년에 이천팔백 원 받아서 어, 이천팔백 원이니까 칠 킬로그램 하면은 사, 아, 사, 어, 칠 킬로그램 하면 칠, 칠이 사십구, 사천구백 킬로그램인데,
팔백 원. 평당, 평당 칠 킬로그램 하면은 천사백 킬로그램에 천, 천, 그러면 곱하기 하면은 천삼백만 원이 나와야 됩니다.
음, 음, 천삼백만 나오는데 천만 원 정도밖에 안 들어왔어요.
그런데 우린 천삼백만 원이 안 됐어요. 천만 원 정도. 그러니까 키로당 칠 킬로그램를 못했다는, 아, 평당 칠 킬로그램를 못했다는 거죠.
어, 칠 킬로그램 수확을 못 했다는 거예요. 그 애는 우리가 이제 그 추위를 대비해서, 어, 야를 길러내는, 마늘을 길러내는 그 기술도 없었고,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그때 수확을 한 게, 수확을 한 게 수량이 많이 줄어들고, 그다가 또 가격까지 내려가니까 작년에는 천만 원, 그 배가 차이 난 거예요.
음, 그렇죠.
응.
그 이제 마늘 농, 귀농하셔갖고 마늘 농사를 짓고 싶으신 분은, 어, 영천이나 창녕 쪽을 추천합니다.
창녕. 응.
그쪽은, 아, 마늘이 엄청나요. 완전 막 기업처럼 하고 있어요, 보면은.
응.
그리고,
그리고 그 그쪽은 또 그쪽 지역은 이게 주업이니까, 마늘이 주업이니까 우리처럼 이렇게 소규모로 하지 않고 보통 뭐 만평 이렇게 하거든.
그쵸. 그쵸.
만평 하면 작년 같은 경우 평당 얼마 돌아갔나 보면은
평당 이만, 이만, 이만 원 돌아갔나?
이만 원 돌아갔네. 그치, 그래도 이만 원 돌아갔네.
이, 이만 돌, 이만 원 안 돌아갔지.
이, 아니, 아니지, 만 오천 원 돌아.
우리, 우리, 우리 추세로 하면 만 오천 원이지.
어, 우리 추세, 우리, 우리는 농사 못 짓는 사람이니까 그랬겠죠. 이만 원 돌아갔어요, 그쪽 사람들은.
그렇겠죠.
그러니까 만평 하면 이억?
이억? 어.
어, 하기야 마늘 농사 지어갖고 돈 벌었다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그래요.
정, 작년까지, 저작년까지 돈 많이 벌었대요. 그래갖고, 워낙 많이 심었어요.
<laughs>
그쪽 지역도 보면.
예. 예. 그래서 우리는 또 올해 삼 년 그런데도 작년에 천만 원밖에 못했지만 올해 또 심었습니다.
예, 올해는 부지포도 하고,
근데 올해는 철저하게 우리가 부직포도 다 덮고 해서 올해는 마늘 이 상황이 좋습니다. 예, 이거 지-, 지금 보면 작년하고 다르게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그랬어요.
예, 그래서 올해도 또 <laughs> 오늘, 올해는 또 이렇게 좀 또 기대가 되는데,
근데 언제, 언제 훅 갈지 몰라요, 그래도. 사, 사월 달에, 사월 달에, 어이구, 추우면은.
사월달에 추우면 또 그때 알이 안 굴른다 그래요. 그런데 우리는 올해 어쨌든 지금 상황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농부들은 항상 이런 걸 잘하는 걸 보고 꿈을 먹고 살지요. 그, 네, 그래서 이제 요 마늘 귀농하시려는 분들은 마늘에 대해서 내가 마늘 농사를 짓고 싶다.
네.
그래서 어, 요 마늘을 기-, 귀농해서 마늘 농사 짓고 싶다 하시는 분은 추천 지역이 창녕, 창녕, 의성, 그 다음에 영천.
의성, 창녕. 의성, 의성은 한지를 많이 안 해요, 한지.
한지 많이 해도, 어, 육종 마늘 많이 해도 그쪽에는 노하우가 많으니까 도움 받을 때도 많고, 그러니까 그쪽 지역 추천합니다.
육종 마늘, 육종 마늘. 음.
그리고 우리가 말했는 이 수익보다
우리 동네 와도 돼요, 우리 동네. 우리 동네 오면 내가 잘 가르쳐 줄게요.
아예 우리 동, 우리 신랑은 못 믿고 <laughs> 아니 이게 우리는 평당 이렇게 했지만 그쪽 지역 사람들은 또 다른 노하우가 있어서 평당 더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 그럼 이제 비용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네.
우리 여기 들어가는 칠백 평 기준으로 비용이 씨값이 삼백만 원, 퇴비가 오십만 원, 인건비 백만 원,
예. <clears throat> 삼백만 원, 오십만 원, 인건비 백만 원, 농약, 영양제 한 오십만 원, 멀칭비닐 같은 부자재 오십만 원,
농약 영양제 오십만 원, 부자재 오십만 원. 이렇게 해서 토-, 합계 금액이 오백오십.
오백오십.
어, 우리 첫 해에 매출이 이천만 원이었으니까 오백오십 빼면은 천사백오십이 남았어요.
예. 맞죠?
네, 맞아. 그런데 두 번째 연도에는 어, 들어갔는 거는 똑같이 들어갔지만 그 평수에서 매출이 천만 원밖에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이, 수익이 오백오십 대나 그러면?
네. 네.
오백오십 대지요. 천만 원.
사백오십, 사백오십.
아, 사백오십. 우리 그렇게밖에 안 남았네. 그래서 수익이 농사를 어떻게 짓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이 큰 차이를 냅니다. 맞지요?
네.
그래서 농사를 하면 어쨌든지 관리를 잘해서 큰 수확을 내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